우리가 1년에 한 번씩 지나가는 절기 중에 어린이 주일이 있고 어버이 주일이 있습니다. 지난주일 어린이 주일이었습니다. 어린이 주일. 우리가 유아 세례를 베풀고 또 우리 자녀들을 믿음으로 어떻게 할까? 이제 세 가지를 기억했습니다. 자녀를 말씀으로 가르치자, 믿음의 본을 보이자, 주 안에 거하게 하자 하는 말씀을 우리가 지난주에 기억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 어버이 주일은 뭘까? 어버이 주일은 뭐냐면 부모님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부모님을 어떻게 공경할까를 다음에 마음에 다짐하는 주일, 이것이 어버이 주일입니다. 어버이 주일은 부모님의 사랑을, 부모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면서 공경할 마음을 다짐하는 거, 이런 것이에요. 우리가 질문합니다. 왜 부모를 공경해야 할까? 왜 부모를 공경해야 하나? 오늘 저는 그동안에 부모 어버이 주일 때 여러 가지를 얘기했지만 오늘은 성경에 가르쳐주는 몇 가지 말씀을 보면서 왜 성경이 가르쳐주는 부모 공경을 해야 하는가 하는 그 이유를 한 네 가지로 짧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을 해주셨습니다. 신명기서 5장 16절 말씀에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명령을 따라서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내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하나님이 명령하셨어요. 그 명령을 따라서 너는 부모를 공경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지엄한 명령이죠. 그 명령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해야 합니다. 사람은 반드시 해야죠. 동물은 그렇게 잘 하지 않지요. 그러나 사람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 이게 왜 그래요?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이다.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약속 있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습니다. 출애굽시키시고 그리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어요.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십계명을 주시고 십계명 중에 십계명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로 나누죠. 하나님에게 대하는 것, 1에서 4계명까지, 사람에게 대하는 것, 그것이 다섯 번째부터 10번째까지 6가지입니다. 근데 그 중에 제일 첫 번째 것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사람과의 관계된 것 중에 제일 첫 번째가 부모와의 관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 제일 먼저 보는 게 부모님을 보죠. 부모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약속을 주셨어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이것이 너희에게 이 땅에서 잘 되고 장수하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른 약속은 계명의 약속 아니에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맨 하지 말라만 있어요. 약속은 없어요.
그런데 부모 공경에 대한 말씀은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약속이라는 것이죠. 약속은 우리가 그래서 이 부모님의 말씀을 이 약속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잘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더라, 그것이죠. 지금 내가 나이가 젊어가지고 아주 살 길이 청청한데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사람이 지금 젊다고 해서 오래 살 수 있는 가능성, 확률이 좀 높다는 것뿐이지 실제로 오래 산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지는 반드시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받아 누려야 합니다. 세 번째에 부모를 공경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생명의 수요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의 생명의 수요자. 부모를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받습니다. 우리 모든 우주 만물의 생명의 근원은 어디냐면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세요. 오늘 그러나 나의 생명의 근원은 어디냐? 부모님이세요. 부모님이 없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없죠. 그래서 다 우리는 부모님의 내 생명의 뿌리는 부모님이 바로 뿌리입니다. 우리는 우리 세상에 태어날 때 그것에 대하여 부모님에 대하여 감사하고 부모님을 기쁘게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부모님에 대한 말씀 중에 너희는 부모님을 부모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너희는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 그랬어요. 부모라는 이유 때문에. 다른 거 없어요. 부모님 우리에게 생명을 줬어요. 부모라는 이유 때문에. 그러면 우리 어린 애기들한테 물어보면 왜 부모를 공경해야지? 라고 물어보면 가르쳐줬고 먹을 것도 사주고 밥도 주고 옷 입혀주고 버렸어요. 옷 안 입혀주면 부모님 아닌가? 그럼 공경 안 할 것인가? 그래 안 해도 공경해야 돼요. 그래서 평생에 양육을 되어져서 다른 집에 가서 어려서 다 자랐어요. 철이 들었어요. 부모님이 보고 싶어요. 찾아요. 어머니 한번 보고 싶다고. 아버지를 평생에 얼굴 한번 봤으면 좋겠다고 찾아요. 외국에 가서 가지도 찾아요. 왜 그래요? 그것은 생명을 주신 부모님이기 때문에 찾는 거예요. 네 번째, 부모를 공경하는 희생과 수고가 있기 때문에 부모님을 공경해야 합니다. 자식을 향한 부모의 희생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지요. 부모님의 희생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가 어린이 주일에 유아세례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그 갓난 아기를 두는 어머니들은 한결같은 소원이 뭐냐면 잠 좀 편히 자는 거예요. 잠 좀 편히 많이 좀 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 경험하셨잖아요. 지금은 잠을 너무 많이 자서 문제지. 예, 이제 새벽기도도 안 나오고 푹 자버리니까 문제지. 그래 이제 그러나 그 젊은 익힌 엄마들은 밤에 잠 좀 한번 잤으면 좋겠다 소원이에요. 그러면서 그 수고를 다 하셔요. 그래서 우리는 늘 부르는 노래가 있죠. 나실제 한번 그 간종 한번 천천히 살살 같이 불러. 크게 부르지 말고 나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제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 진자리 마른 자리 가라니시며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네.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넓다리요. 부모님의 희생은 가히 없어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왜 부모를 공경해야 하나? 하나님이 명령이고 주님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생명을 주셨고 그분의 수고하신 때문에 오늘 우리는 부모님을 어떻게, 문제는 어떻게 공경해야 하느냐, 이것이 중요한 일이지요. 어떻게 공경하느냐. 오늘 말씀에 보면 부모님을 어떻게 공경해야 할까를 여러 가지로 우리에게 답을 주시고 있습니다. 한 6가지로 그 말씀을 오늘 한번 간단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하겠어요. 첫 번째 말씀에 보면 22절의 말씀에 보니까 부모의 말을 청종하라 그랬어요. 그 앞부분만 한번 22절 말씀에 읽어보겠어요. 너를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청종하라는 거예요. 청종이 뭐냐? 듣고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라는 거죠. 부모의 말씀을 듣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듣는 것부터. 잠언서의 말씀에 보니까 너는 너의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부모를 멸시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훈계를 떠나지 말라 그랬어요. 부모의 훈계를 들으라 그랬어요. 사람은 자기가 하고 싶은 말들이 다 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하면요, 화병이 생겨요. 화병이 생겨요. 그래, 그 화병이 생겨서 병이 생겨 안 됩니다. 그래서 말을 표현을 해야 돼요. 말을 표현. 제가 어떤 분은 보니까 이런 분이 있더라고요. 자기는 고민이, 자기 혼자 고민이 있어요. 자기만의 가진 말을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그러면 아는 사람한테 가서, 누구한테 가서 말을 쏟아버려요. 말을 쏟으면 자기는 그다음부터는 잊어버린대요. 그리고 자, 북자. 아무리 고민이 많은 것도 다 한 번 쏟고 나면 잊어버린대요. 여러분 어디 가서 이렇게 품어야 합니다. 그걸 발산하지 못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돈 내고 정신과 의사한테 가서 내가 찢고 째지고 찢고 째지고 짝짝짝짝 말하고 돈 주고 와. 그게 정신과예요. 정신과가 뭐냐면 그렇게 스트레스 받아서 어디다 말할 데가 없으니까 그 정신과는 말 안 퍼뜨리거든. 그러니까 거기 가서 말하고 돈 줘요. 들어줘서 고맙다고. 그래. 괜히 가서 뭐, 왜 때려! 왜 때려! 그거 할 것이 아니에요. 길에 가서. 몰라요? 길에 가다가 그냥 방치. 꼭 여자 소리가 나오더만. 그건 남자 소리 안 나와. 왜 때려! 왜 때려! 그것만 때리지 말고. 그래서 참 말을 해야 된다. 말을 해야 돼요. 효도는 부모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출발합니다. 듣는 데서부터 출발. 두 번째 말씀은 어떻게 효도할 거냐? 부모의 말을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22절 하반절에 보면 너는 내 늙은, 그러니까 중간 이후에 나오죠. 같이 또 읽어보겠어요. 그 말씀, 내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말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대개 우리 자녀들 보면 아버지의 말은 좀 듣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말은 가볍게 여겨요. 안 들어도 괜찮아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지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어머니하고 친하니까. 어머니하고 늘 가까이 있고 늘 친하니까 그냥 이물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들어도 그냥 못 들은 체하고 그냥 말하고 반말도 하고 엄마! 그래요. 결혼하고도 엄마, 결혼하기 전에도 엄마, 어렸을 때도 엄마, 그래서 엄마도 막. 그래도 그때 그냥 막 반말해요. 엄마 일 있어? 지금도 그러지요. 엄마 보고 일 있어요? 절 있어요? 그 말을 못해요. 혀가 짧아가지고. 일 있어? 엄마? 잘 갔다 왔어? 엄마? 전화를 해도 그래요. 또 엄마는 또 하도 어려서부터 들었어서 그냥 아무렇지 않게 받아 넘겨요. 그런데요, 우리가 있어요. 그 말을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친하니까 그래. 친하니까. 친하니까 농담도 하고 듣는 말도 그래요. 어떤 어머니가 아들네 집에 김치를 담아가지고 아들네 집 가는 거예요. 아들네 집에 갔더니 이렇게 이 출입문이 좀 삐긋이 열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냥 소리 없이 신을 벗으려고 딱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안에서 사람 소리가 나요. 그래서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보니까 거실에 며느리가 아들 무릎에 누웠어. 아들 무릎을 베고 누워서 그 며느리가 물어보는 거야. 자기 아들한테. 자기는 누구가 제일 좋아? 그래. 그러니까 아, 당신이지. 그랬어요. 그 다음에는 그러니까 우리 애기들이지. 그랬어요. 그 다음에는 아, 장인 장모지. 다 그랬어요. <laughs> 야, 그래 이제 그 다음에는 그랬더니 우리 집 강아지지. 그 어머니가 들으니까 아, 어머니는 아직 축에 못 들어. 그러니까 며느리가 또 물어봐. 다섯 번째 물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건 우리 엄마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밖에서 듣고 입구에서 듣고 서운해. 서운하니까 도로 나와버렸어요. 나와가지고 경비실 입구에다가 가지고 간 김치는 맡겨놓고 1번아 잘 먹어라. 5번이 두고 간다. 그래서 그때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경히 여기지 말라. 세 번째, 이 세 번째는 좀 어려운 말이에요. 진리는 사되 팔지는 말라 하는 말이 있어요. 자, 23절 말씀에 나오는 얘기요. 진리는 사되 팔지는 말라. 이 세 번째입니다. 진리가 뭐냐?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변하지 않아요. 진리는 안 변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말씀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을 산다는 건 뭐냐면 그의 말씀을 믿고 영접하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 부모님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받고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팔지 말라. 그건 뭐냐면 거절하지 말라는 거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떠나지 말라. 그러면 부모님을 통해서 주시는 이 진리의 말씀을 믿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떠나지 말라. 이것이 진리를 사고 파지 말라는 거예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 말씀 안에 거하는 삶을 말합니다. 부모님은 자녀들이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을 아주 좋아하시죠. 아주 좋아하시죠. 여러분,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하시는 부모님 계시죠? 우리 성도들 보면 부모님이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이런 분 자녀들이 아주 우리 교회에 꽉 찼어요. 많아. 그런 분들이 많아. 그러면 꼭 보고할 일이 있어요. 오늘 주일 지나고 저녁 오후에나 가셔서 엄마! 그러겠지. 오늘 교회 다녀오셨어? 물어봐요. 그래가지고 다녀오셨냐고 물어봐요. 다녀오셨다고 하겠지요. 그러면 우리 교회는 오늘 나도 보니까 우리 목사님이 잘하라고 그러대. 또 뭐 저 잘하라 하라고 그러시대요. 그렇게 말하겠어? 그렇게 안 해요. 잘하라고 돼. 그렇지. 양심이 있지. 막 가만히 못 들었지. 그냥 그래 그러고 있어. 그냥 그래 그래. 그리고 이제 그래서 우리 교회 오늘 음악 견대요. 오시면 좋은데 어쩌면 좋지요. 차 타고 좀 오세요. 그렇게. 여비는 드릴게. 그렇게 하면 덧나나. 그렇게 한번 초청하시면 좋을 줄 알아요. 그래서 그 말씀 안에. 그래서 내가 믿음 생활하고 내가 교회에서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를 부모님에게 말씀을 드려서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내 자녀들이 내가 지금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를 부모님이 알고 계시면 얼마나 좋겠냐고요. 그럼 좋잖아요. 그럼 쫑알쫑알 말을 다 해요. 여러분, 그렇게 말씀을 오늘 한번 해보세요. 지금 우리 교회에서 음악회도 하고 또 재밌는 얘기도 하고 그렇다. 이렇게. 우리 모 목사님도 오늘 새로 오셨대. 인사하대요. 그래. 그런 말 쫄쫄쫄 하시라고. 그러면 부모님이 그 듣고 아이고 큰일 났네. 어쩌면 좋다냐. 그러겠어? 잘했다 그렇지. 잘했다. 교회 가서. 그래서 다른 사람 보면 우리 자녀가 신앙생활 잘해. 우리 집사가 신앙생활 잘해요. 그렇게 하겠지. 그러겠죠? 자, 네 번째. 어떻게 부모를 공경할 거냐? 말씀해 보니까 25절 말씀에, 자, 25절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읽겠습니다. 내 부모를 즐겁게 하며 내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즐거움을 드리고 기쁘게 하라는 것이 기쁨이에요. 여러분, 결혼을 해서 결혼한다는 것은 독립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독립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결혼을 해서 부모님은 자기 자녀들이 잘 사는 거예요. 행복하게 재밌게 부부가 잘 살아. 그것을 좋아하세요. 그렇지. 다 자녀들이 행복하게 즐겁게 잘 사는 걸 보면 좋아해요. 부모 입장에서 보면 잘 사는 거 좋아하고, 두 번째는 예수 잘 믿는 걸 좋아하시요. 믿음의 부모의 소원은 우리 자녀들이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이 좋아요. 요한 3서 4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그랬냐면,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는 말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부모들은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생하고 사는 것처럼 즐거운 일이 없다는 것이요. 부모님 여러분들 다 즐겁잖아요. 오늘 교회 갔다 오라고 믿음 생활 잘하고 봉사하고 이렇게 해서 참 좋아하잖아요. 그걸 다 좋아해요. 저는 며칠 전에 <clears throat> 사진 몇 커트를, 한 세 커트를 받았어요. 보내왔더라고. 요새 카카오톡인가 뭐 그걸로 보내오지 않나요? 그 두 건을 받은 일이 있는데 한 건을 세 장을 받았어요. 한 건은 뭐냐면 가족들이 3남매를 낳았어. 자녀를 3남매, 1남, 2녀, 3남매를 낳았는데 그 3남매가 다 결혼했어요. 결혼해서 부부가 모여가지고 한 달에 최소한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은 부모님들과 같이 모여서 식사를 하더라고요. 그 거판에 깔아놓고 식사하는 사진을 보내왔어. 보니까 뭐 자녀들이 다 준비한다대. 부모님이 80 가까이 되니까 준비를 못해. 그러니까 자녀들이 다 한대요. 그래가지고 하고 이제 뭐 이런 사진인데 그 중에 하나, 세 개 중에 하나 재밌는 게 뭐냐면 그 집에 이제 제일 첫 번째가 사위예요. 큰딸. 큰딸이 사위인데 그 딸이 딸이 아니고 사위가 장로예요. 장로쯤 되면 거의 60세 되죠. 60세 가까이 와. 50대 후반 몇 대도. 근데 그 사람 이제 그 뭐 직장도 아주 직장장으로 좋은데 그 사위가 자기 부인이 뚱뚱하기도 하더만 뚱뚱한 부인을 등에다 태우고 장인 앞에서 기어다니더만. 그 사진을 보고 그 모습을 보고 장인이 입이 막 좋아가지고 웃는 사진을 보내왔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그 사진을 보고 답을 보내줬는데요. 뭐라 했냐면, 망가지되 처갓집 장인 장모 앞에서 망가지는 사위는 훌륭하다 그랬어요. 답이 그거예요. 여러분, 망가지려면 남자는 처갓집 가서 망가져야 합니다. 자기 집에서 망가지면 부모님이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쪽은 하지 말고 처갓집 가서 망가져. 기왕에 망가지려면 그쪽가 망가져. 여자 여러분도 친정 가서 망가지면 친부모님 안 좋아해요. 시댁 가서 망가지라고. 망가지려면 신랑을 시댁 가서 업어줘봐. 시어머니가 기분 나빠하겠어? 좋아하겠어?
그래 그 사위가 나이도 그렇게 많고 사회적인 지위도 이렇게 좋은데, 그 부인을 등에다 태우고 타는 딸이나 태운 사위나 똑같더만. 그래가지고 그거를 기어다니는 걸 막 네 발로 기어다녀. 그러니까 그 장인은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래서 여러분 기왕에 망가지려면 처갓집 가서 망가지든지 시댁 가서 망가지든지 그러라. 저도 처갓집 가서 자랑했더니 그건 괜찮더라고. 우리 부인 최고야, 최고, 최고, 최고. 그래서 장인 장모는 좋아하더라고. 우리 집에서 해봐. 저는 미쳐도 참 자식 이렇게 해서 <laughs> 그러지. 그럴 텐데 아주 좋았어요. 대답을 안 하네 남자들이. 그래도 기왕에 망가지려면 처갓집 가서 망가지라 그래서 대답. 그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자, 다섯 번째 우리 성경 말씀 가르치는 것은 26절 말씀에 보면 부모에게 마음을 주라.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누구에게 주며? 내게 주며. 부모에게 주라는 거예요. 부모님은 자녀와 마음이 멀어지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가까운 것을 좋아하십니다. 효도의 본질은 뭐냐? 자녀의 마음이 부모님에게 가까이 있는 거예요. 마음이 멀어지면 효도는 기본이 틀립니다. 자녀의 마음이 부모님에게서 멀어지면 안 돼요. 어떤 자녀는 부모님에게 생활비는 도와줘요. 그러나 마음은 멀어버려요. 그것은 정말 아닙니다. 부모님은 구제의 대상인 것이 아니고 부모님은 공경의 대상입니다. 부모님을 구제의 대상처럼 하면 돈은 보내주고 마음은 없어. 그건 구제 대상이에요. 그런데 부모님은 그런 대상이 아니고 공경의 대상입니다. 저는 지난 토요일 날 어떤 제 아는 목사님한테서 시를 한 수를 받았어요. 그 시의 제목은 뭐냐면 아름다운 똥 그래요. 제목이 어떻게 또 구질구질하더라고. 아름다운 똥이에요. 그 목사님의 성함은 김상봉 목사님이라는 목사님인데 어머니를 모시고 계신 거예요. 어머니를 모시고. 그 어머니의 대소변 수발을 자기가 다 해. 어찌든지 그 사모님이 잘 못하고 자기가 다 한대. 자기 어머니니까 자기가 다 한대. 그러면서 그 얘기를 그 어머니 그것만 하면 보면 막 시가 떠오른대요. 그래서 시를 한 500편 썼다는 거예요. 근데 그 시를 그러면 그런 일을 하면서 500편 정도를 썼는데 그 시 중에 이런 시를 내가 그래서 하도 기가 막혔어요. 우리 한번 나눠보자고 제가 그냥 들어보세요. 여기다 영상에다 뜨면 좋은데 그냥 썼어요. 자, 어디에서 풍겨오는 향기인가? 참으로 냄새가 구수하다. 엄니가 똥을 한 바가지 싸놓았다. 아침에 벌써 두 번이다. 똥이 돈으로 변한다. 참으로 감사하다. 똥 못 싸서 산고의 고통을 지르실 때가 엊그제다. 어디다 싸도 감사할 뿐이다. 울 엄니 건강하면 그걸로 족하다. 매일매일 똥 잘 싸시길 기도할 뿐이다.
아멘 좀 하면 좋겠어요. 그랬어요. 그 보면 참 감동이더라고요. 자, 여섯 번째, 어떻게 부모를 공경하면 좋을까? 오늘 말씀에 보면 26절에 보면 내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그랬어요. 살아온 길을 인정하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살아온 길을 인정해 주라는 겁니다. 살아온 인생의 길을 받아들이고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그걸 인정해 주라는 것입니다. 성공적인 입장에서 보면 부모님의 살으신 그 일들이 시대적으로 참 뒤처졌어요. 문명도 그렇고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볼 수가 없잖아요. 저희 부모님이 지금 살아계신다면 어머니가 113세쯤 되세요. 근데 그 어머니가 그 당시에 살으실 때 TV가 있었겠소? 뭐 아이스크림이 있었겠소? 버스가 뭐 있겠소? 없었지. 걸어다니는 거지. 그 시대를 왜 그렇게 사셨어? 택시라도 좀 타시지. 그건 싸가지 없는 놈이 하는 말이지. 그건 저 사람의 말이지. 음료수를 먹고 싶으면 콜라라도 좀 마시지. 그게 싸가지 없는 놈이지. 그때 110년 전에 콜라가 있어? 없잖아. 그분의 그 삶을 그렇게 하면서도 살으셨던 그 일들을 인정해줘야 한다고요. 야, 인마, 너 나 살 때는야 그런 거 한번 못 마시고 살았다. 고기 한번 먹으려면 명절 때나 먹고 그랬어. 왜 먹어요? 막 비계살, 삼겹살 맛있는데요. 그건 네 생각이지. 그때 삶을. 그러니까 그 일을 인정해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대적으로, 문명적으로 그랬습니다. 발달한 것이 그렇죠. 하나 또 있어요. 여러분, 지금이 문명에서 발달했다고 쳐요. 했어요. 문명이 발달하는데 지금 살아계신다고 쳐봐요. 110세 되신 어른이 살아계신다고 한다면 지금 문명을 누리면서 살 수 있을까요? 못 누려요. 못 누려요. 누릴 수가 없어요. 그분은 그 시대에 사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최선을 다해서 살으신 그 삶을 인정해 주셔야 한다. 그것이 중요한 일이에요. 우리는 인생은 열심히 살았다고 해도 그 살아온 생의 일들이 후회가 있기도 합니다. 아쉬움도 있기도 합니다. 자식에게 그 삶을 인정받고자 하는 거예요. 저도 우리 자녀에게, 야, 가끔가다 보면 저도 가끔 한 번씩 얘기했지만, 야, 신 너무 비싸다, 너무 비싸. 구두값이다, 구두값. 야, 아빠는 야, 검정 고무 신 운동화 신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너희들 막 너무 좋다. 그러면 막 그때 얘기만 하면 그냥 애들이 열받아요. 열받아. 그런데 나는 그 시대를 기억하고 싶어. 그래서 전기불 하나도 켜지면 꺼. 화장실 들어갔다 나오면 반드시 10번 들어가면 10번 다 꺼. 그런데 그리 안 해, 자녀들은. 안 꺼요. 한 번 들어갔다 나와도 안 꺼.
이게 다르잖아요. 생활 문화가 달라요. 달라. 그것이 살아온 것을, 그런 것을 인정받고 싶어. 그렇게 좀 해라 해도 잘 안 돼요. 습관이 안 돼요. 어려울 때 우리는 그래서 부모님들의 그 삶을 인정하자는 거예요. 부모님 그동안에 그렇게 잘 살아오셨습니다. 정말 참으로 훌륭하게 살으셨습니다. 참 훌륭하십니다. 그 하시던 일들을 존경합니다. 그렇게 인정해 주라는 것이. 그 말을 부모는 듣고 싶은 거예요. 그 상해에 사는 것들이 지금 그 문명을 누리질 못해요. 저도 지금 시대를 살지만 이 핸드폰 다 가지고 있는 그 기능을 활용하지 못해. 다 못해. 못해요. 누리지를 못한다고요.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이제 우리가 함께 오늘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 교회에 보니까 연세교회 70세 이상 되신 분들에게 부모님 어버이 주일 되면 조그만 선물을 드립니다. 그 선물이 드리는 인원을 조사해 보니까 약 50명이 좀 못 돼요. 50명 가까이 드는데 50명 넘지는 못해요. 그러나 그분들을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그래서 존경해야 돼요. 존경해야 돼요. 우리 교회는 어버이 주일이 되면 꼭 우리 젊은 우리 교회 성도들이 대체적으로 젊다고 그러는데 젊다고 하는 분들이 꼭 지켜야 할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장유유서. 어른을 존경하고 말도 대꾸를 잘하고 듣고 그 말을 들어야 돼요. 그걸 잘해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 버릇없는 사람이 돼요. 우리 부모님의 어른들, 우리 교회는 어른을 존경하고 말도 함부로 하지 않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 똑같이 행복해. 그러면 다 똑같이 행복해요. 그런데 말을 함부로 어른들한테 함부로 하면 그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 여러분들은 꼭 생각을 가져둘 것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어른들에게 잘하면 좋다. 어른들에게 잘하면 좋다. 한번 같이 해요. 어른들에게 잘하면 좋다. 시작. 어른들에게 잘하면 좋다. 이 말 안 듣는 사람은 안 하려고 그러는 사람이라. 그러면 보통 우리말로는 그러면 싸가지 없는 놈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좀 기분 나쁘지만 안 좋은 말을 해요. 꼭 하라 그 말이에요. 자, 시작. 어른에게 잘하면 좋다. 어른에게 잘하세요. 또 하나 우리가 있어요. 남자분들은 좀 덜한데 여자분들이 그래 말해요. 반말을 해요. 집에서는 반말을 할 수도 있고 딸이 어머니한테 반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교회에 오면 직분이 있어요. 그 직분은 뭐더라고 하냐? 부르라는 이름이에요. 집사, 권사, 부르라는 이름이라고, 집사. 그런데 야! 이제부터 야 하다가 들키면 벌금 받아야겠어. 벌금을 한 10,000원쯤 받아야 돼. 여러분 우리 교회도 다 받읍시다. 옛날에 우리 한국 사람이 초등학교 때 일본 한국말을 쓰면 벌금 받았대. 근데 우리는 그럴 필요는 없죠. 그렇지만 함부로 성도들끼리 야야 하면 벌금 받아. 10,000원씩 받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손자를 자랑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옆에 사람이 하도 들어싸서 기분이 별로 그냥 자랑하니까 돈 내고 자랑해. 돈 내고 자랑해. 그러니까 돈을 10,000원 내고라도 자랑해. 그러니까 돈 내고라도 반말하려면 해. 그리고 연세교회는 하지 말자고. 그게 좋은 교회입니다. 할렐루야. 반말하지 말자. 시작. 존경하고 집사라고 부르자. 우리 교회는 그러자고. 우리 교회는 그렇게 하자고. 그래야 좋은 교회, 행복한 성도가 돼요. 그래야 좋은 교회, 행복한 성도. 자, 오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자, 부모는 구제의 대상이 아니고 공경의 대상이다. 자, 요약합니다. 부모는 구제의 대상이 아니고 공경의 대상이다. 두 번째, 즐겁게 하자. 즐겁게 하며 기쁘게 해드리자. 즐겁게 하며 기쁘게 해드리자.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어요. 오늘 우리 성도들 가정에 주님 모신 행복한 가정, 믿음의 가정으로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는 귀한 성도의 가정들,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